합니다.
때 이제 국가대표 했던 분도 계시고 어, 화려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유승준 선수는 어, 동원고 우석대 전주시청을 거쳐왔고 해병대에서 장교로 또 군복무를 마쳤고요. 유니버시아드 대회 이 위, 실업연맹 대회 때 다수 입상의 기록이 있습니다. 어, 오늘 이 관장들이 어떤 경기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관원들이 더 늘어날 수 있고, 어, 관원들이 줄줄이 갑자기 이제 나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손자, 손상재 선수는 학생회장 출신입니다, 또.
네. 이 학생회장 출신을 손, 손상재 선수가 아주 강조를 했거든요.
<laughs>
용인대 학생회장 출신.
네.
자, 이제는 태사부 팀입니다. 구십일 년생 김유진 코치와 함께 팔십삼 년생 김재봉 선수와 팔십육 년생 조민기 선수, 팔십육 년생 천대영 선수입니다.
네, 저 레드 팀 코치님도 이쪽으로 오세요.
아, 늠름한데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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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코치님, 그럼 먼저 소개해 주시고 어, 어떤 각오를 갖고 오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태- 성인 태권도 활성화를 위해 모인 태사부라고 합니다.
아, 여기는 김유진 선수가 제일 나이가 어리네요.
어린데 코치예요.
네.
네.
선인고 조선대 가스공사 상무, 지금
우선 저희 팀은 다
그렇죠.
경찰을 하고 있습니다.
김유진 코치는 전국체전 일 위를 기록한
이전에 대단한 경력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서
네.
금메달리스트예요.
뭐 이전처럼 몸이 안 따르겠지만 최선을
그리고 태권도를 잘하면
네.
다해서 멋있는 퍼포먼스
경찰도 될 수 있어요.
그럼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태권도를 통해서 무도 특채로
감사합니다.
네.
야, 좋습니다. 그럼 저기 이름하고
들어가서 지금 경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유진 코치가 지금 서울청
그리고 지금 직업이 뭐예요?
네, 어, 저는 태사부에서 활동하고
소속의 경찰관으로 근무 중이고요.
네.
있는 천대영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천대영 선수,
그리고 지금 현재 울산에서 어, 용인대 대영 태권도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울산 방어진고 용인대학교를 거쳐왔고
아, 좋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태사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정훈 관장입니다.
해병대 장교 중위로 군복무를 마쳤고요.
지금은 서울 고덕동에서 국가대표 김재봉 태권도인 주짓수 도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용인대 대형 태권도 도장
와우.
네.
관장이에요.
안녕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조민기 선수죠.
태사부로 활동하고 있는 현직 경찰관 조민기입니다.
어, 내일이 결혼 기념일이라고 하네요.
어, 자, 김재봉 선수는 무도 특채로 경찰관 강력계 형사 칠
네, 자, 여기 This is the red team. 네, 그럼 저쪽에서
네.
년을 근무했습니다.
어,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강력계 형사에서 지금은 김재봉 태권도 주짓수 관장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김재봉 선수, 아, <laughs> 지금 천대영
아, 또 결혼 사 주년. 어, 좋습니다. 아주.
결혼, 아,
선수의 결혼 사 주년, 예.
사랑한다고 또 프로포즈를 다시 한번 해주네요.
어, 예, 축하합니다. 또 다음 주에 둘째가 태어날 예정이다 보니까,
So, ladies and gentlemen, these people were people,
어,
아, 오늘 멋진 모습 보여야죠.
students or competitors from
네,
네.
times before.
제자들에게 태권도의 멋진 모습과 열정을 보여주기로 했답니다.
So now they're gonna come back and show them, show us what they can do.
게다가 천대영 선수가 사랑꾼인 게, 아, 만삭인 아내가 남편의 선수 시절의 그 모습을 좀 보고 싶다고 해서 좋은 기회이자 경험이 될 것 같다.
So without further ado, let's have the referees come up and be in position.
그렇죠.
예. 와, 이 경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관장님들은 꼭 다치면 안 돼요.
그럼요.
And our main referees are representing
멋있는 경기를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아니, 뭐 또 중간에 곽태경 교수 또 올라갈 수도
Qatar, Chimeg, sixteen from Mongolia.
아, 안 되면 제가 이제 <laughs> 충원하겠습니다.
있는 거죠. <laughs> 예.
And I think everybody's in position.
자, 이벤트 경기 용인대 태비팀과 태사부 팀입니다. 아, 이 여섯 명의 관장들의 대결. 어, 앞서 경기 들어가기 전에 저희와 만나서 좀 이런저런 얘기도 주고받고 했는데, 어, 밤늦게 넘어오다 보니까, 춘천까지 오다 보니까 사실 제대로 된 수면 시간도 보장은 되지 않았었고, 뭐 하지만 이럴 땐 정신력으로 보여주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 다 도장 관장님들이기 때문에, 네, 도장 다 끝나고 왔답니다.
네.
오늘은 또 휴가를 냈답니다.
그럼요. 네. 네. 아마 이 도장의 제자들, 어, 그 가운데 그냥 일반 생활체육 제자들도 있고 엘리트 선수를 준비하고 있는 제자들도 있을 텐데, 우리 관장님은 도대체 어떤 실력이길래, 아, 이렇게 잘 가르치시나.
네네.
이제 이런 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아, 진짜 상당한 이 존경할 만합니다.
네.
나이가 뭐 거의 사십이 넘었어요.
지금 제일 어린 선수, 출전 선수 가운데 제일 어린 선수가 서른일곱이에요.
<laughs> 네, 제일 많은 선수가 마흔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용인대 태비, 태사부. 이제 들어갑니다. 일 회전.
And this is round one.
아, 임규만 선수 빠른 발.
임규만, 조민기. 와, 발 빨라요.
아, 연속 발차기.
A lot of passion out.
예.
돌개차기를 뒤차기로.
백구십 대 이백.
아, 내려차기.
내려차기.
아, 주먹.
오른주먹 들어가는 조민기. 아, 두 관장들 현역대 느낌이 그대로 있는데요.
네. 아, 주먹.
오른주먹. 여전히 백구십 대 이백. 선수 교체. 손상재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아, 빠른 발 뒤차기로.
오우! 갈려. 아, 거리를 내주지 않는 조민기. 선수 교체 조민기 빠집니다. 김재봉 선수입니다. 자, 왼발로 밀고 들어갑니다. 예, 라인 밖으로 빠지다 보니까 오 점 감점에 패시브 상황.
그죠?
용인대 태비팀. 백팔십오 대 이백. 오른발 왼발 나래차기.
아, 나래차기 연결.
예. 와, 김재봉 선수 굉장히 빨라요.
네. 아, 돌개차기.
오, 돌개차기까지 화려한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네, 손, 손상사역으로 잘 막고 있습니다.
네, 몸통 허용. 백팔십오 대 백구십오.
형사의 강력계와 학생회장 출신이 붙어 있습니다.
The high effort doesn't reflect the points here, but great game going on here.
유승준, 김재봉.
We got lots of spins. It's almost like ping pong
아, 나래차기 좋아요.
아래차기!
유승준, 뒤차기.
아, 뒤차기!
백팔십오 대 백구십오. 선수 교체. 천대영 선수가 들어옵니다.
와, 정말 화려한 발기술을 보여주는군요.
Oh, nice head kick.
유승준 대 천대영. 오른발. 유승준 빠지고요. 다시 임규만. 오른발 몸통. 다시 몸통.
아, 바, 네.
와, 두 선수 모두 그냥 물러섬 없이 인파이팅이에요.
그렇죠.
네.
천대영 선수 내일 결혼 기념일, 다음 주 출산 예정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백팔십오 대 백팔십.
아,
갈려.
A lot of energy going on here.
선수 교체 태사부팀 조민기 선수입니다.
I don't know if it's just me, but something seems very entertaining and funny about this game.
들어오자마자 거세게 몰아치는군요. 하지만 백팔십오 대 백육십오. 조금 전에 점심시간에 같은 테이블에서
Yongin Taebi up by
어,
식사하던 사이 맞죠?
twenty-five.
그러니까요. 부드럽게 얘기하고 그랬는데 완전 뭐 지금 날카로운
어, 다 날카로움을 숨기고 있었네요.
thirty-five points.
봐주는 게 없네요.
네.
우리 관장님들.
자, 왼발로 바꿨습니다. 밀어냅니다. 조민기. 그리고 선수 교체 용인대 태비. 손상재.
Their screen kind of reminds me of Mortal Kombat.
감아 돌리고 있습니다. 조민기. 아, 부상 조심해야죠.
네.
손상재 선수 일어났습니다.
Yongin leading by thirty-five.
오른발, 오른주먹 조민기.
Two seconds left.
백칠십 대 백사십오. 자, 일 회전 용인대 태비팀이 백칠십 대 백사십오로 승리를 따냅니다.
And I almost want to say finish him.
자, 곽태경 위원 보시기에 좀 어떠세요?
And the blue team wins round one.
<laughs> 아, 어, 그래도 뭐 임팩이 있고 빠른 몸놀림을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어, 우리 현역 관장님들 살아있는데요.
네. 뒤차기, 연속 또 옆구리 돌려차기, 아래차기 하나 둘 셋.
용인대 태비팀 테크니컬 머리 득점 한 점이 있었고, 태사부팀은 머리 쪽에 일 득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돌면서 뒤차기. 와, 멋있네요, 이 킥은.
조금은 좀 작전 각색 있게 주고받고 할 줄 알았더니 이거 실전을
네.
And some
하고 있는데요.
완전
highlights.
네네.
실전이에요, 지금. 예.
<laughs>
뭐 우리가 보여주자 이런 개념이 전혀 아니고요.
네. 어, 네네.
그냥 실전입니다. 예.
And let's get ready for round two.
와, 왜 그러냐면 조금 전 식사를 할 때 저희랑 나란히 앉아서 점심을 했었는데,
네네. 어, 좋은 분위기였었는데, 어,
네. 지금은 뭐 완전히 이거 올림픽 결승전이네요.
<laughs> 봐주는 게 없습니다.
예.
Let's get on with it.
라운드 투. 첫 번째 주자 유승준 선수와 김재봉 선수입니다. 왼발 몸통! 이백 대 백구십. 오른발 몸통, 왼발로 받아치는 김재봉.
해병대 장교 유승준 칠순과 강력계 형사 출신입니다.
네, 뒤차기.
아, 뒤차기.
이백 대 백팔십오.
일 회전에 비해서 유승준 선수가 상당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천대영. 왼발 오른발 나래차기.
Yongin leading his team as well.
다시 오른발 빠르게 뺐습니다. 얼굴. 다시 몸통.
아, 몸통 주고받고 장군 멍군.
주고받는군요. 백구십 대 백칠십.
Finally, Taesabu lands a point.
선수 교체 유승준 빠집니다. 손상재.
아우, 뒤후려차기.
네. 손상재와 천대영. 몸통 백구십 대 백육십.
손상재.
자, 천대영 빠지고요. 조민기 선수입니다. 다시 몸통 백구십 대 백오십. 어, 태사부 팀이 더 힘을 내야 되겠어요.
그렇죠.
네. 예, 완전히 밀어내는군요.
손상재 관장은 자기 학생회장 꼭 출신이라고 얘기해달랐답니다.
네.
<laughs>
A little penalty.
그래서 저희가 여러 번 말씀드리고
A double
네.
있어요.
roundhouse that doesn't hit anything.
용인대 태비 태권도.
용인대 태비팀의 패시브 상황 칠 초가 남았습니다. 백팔십오 대 백오십. 몸통 백팔십오 대 백사십오.
저 조민기 선수 가야 됩니다.
네. 지금 패시브 상황에서 되려 용인대 태비팀이 득점을 기록했어요.
One minute left in round two.
저 지금 두 배의 게이지바가 나가기 때문에
네. 패시브가 아닌 팀은 선수 교체가 가능합니다. 김재봉이 들어왔고 돌려차기.
돌개차기! 뒤로차기!
뒤후려차기. 백칠십오 대 백사십오. 자, 이 기회를 살리려고 하는 김재봉. 예, 패시브 상황 종료. 선수 교체 임규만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How they have more energy than the high schoolers and the college
아, 머리!
머리!
kids, I don't know.
백칠십오 대 백사십오. 아, 김재봉 선수의 발기술 살아있어요.
네. 임규만 선수 거리를 보고,
김재봉 빠집니다. 천대영.
thirty seconds left in
어,
오른발 왼발
round two.
천대영.
다시 얼굴로 향합니다.
네. 컨비네이션 몸통에 의한 머리 공격.
Yongin up by thirty points.
어, 임규만 선수 잘 막고 있어요.
예.
Taesabu working hard, but not landing anything.
어, 천대영 선수의 기합 소리가, 예, 그렇습니다.
오, 네. 날카롭네요.
점수는 삼십 점 차. 임규만 대 조민기, 뒤차기. 왼손으로 맞고, 예, 백육십 대 백사십오.
아, 머리! 주먹!
이 회전 남은 시간 이 초입니다.
Something is wrong with the scoreboard.
큰 기술 가야 돼요.
예. 자, 머리 쪽으로 향합니다.
머리!
하지만 이 회전 종료. 최종 백육십 대 백사십오, 용인대 태비팀이 승리를 따냅니다.
And it looks like blue wins again.
와.
용인대 태비팀. 아, 잘 싸워줬어요.
네.
또 멋진 도전.
And ladies and gentlemen, that was our special event.
우리 관장님들,
Thank you for
경찰,
예.
all the professionals that came back to show their skills off again.
네, 멋진 태권도를 통해서 하나 되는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체력적으로 힘들 텐데, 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박수를, 네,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예. 야, 박수를 받아 마땅하죠. 아, 그런데 그냥 태권도 팬 입장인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이번에 더블유티 월드컵 대회뿐만 아니라 케이티에이 파워 태권도, 다이내믹 태권도, 다양한 태권도의 영역들을 다 지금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아, 확실히 이 관장님들의 기술이 좀 다르네요.
아, 나래차기, 나래차기엔 받아차기, 돌려차기.
네.
아, 나래차기 떨어질 때 다시 역공격 받아차기를 하겠습니다.
아, 뒤차기 돌아서.
뒤차기, 어, 돌려차기 옆구리 내려 꽂아 놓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기존에 할 때 허리를 틀어서 차는 방식이 틀립니다.
예. 아, 확실히 이런 부분이 많이 다르네요.
네, 대부분 돌개차기, 받아차기, 연속 연달아차기, 뒤후려차기.
네. 오, 뒤후려차기까지.
기본적으로 처음, 아, 내려차기.
예.
처음 발이 카트가 아니지 않습니까?
태권도에서, 네. 네네.
스텝에 의한 돌려차기 공격, 받아차기 공격들이 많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네. 화려한 이벤트 무대 함께 하셨습니다.